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하유하 명일방주. 아, 드디어 제가 솔직히 얘기해서 요즘 조금 약간 여기 명방이가 이제 관짝에 좀 누웠거든요. <laughs> 살짝 관짝에 누워서 제 관심 밖으로 좀 사라지고 있는데 이럴 걸 또 어떻게 눈치를 채고 이벤트를 또 열었습니다. 아, 이 무슨 이벤트냐? 아, 무슨 요거 파란 불꽃의 마음, 이거 뭐 열렸네요. 요거 열렸고, 추천 머신은 저는 Emperor 선택했습니다. Emperor를 선택했고, 자, 매일 이렇게 700만 다운로드 돌파 기념으로 해서 매일 요거 주는 건 아니고요. 매일 이성 회복제랑 요런 걸 뿌려줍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이거 뭐야? 이 이름이 뭐야 이거 방금? 아이템. 아무튼 이거 뭐 뽑기권 하나 좋고요. 그 다음에 이성 회복제 하나 주고요. 그 다음에 이성 40을 주는데 요거는 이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패스. 10회 뽑기권을 줍니다. 그래서 이벤트를 잠깐 살펴볼까요?
この杖を握れば、思うままに 怪我を治療できるんです。
뭐야, 나이팅게일 조용히 해.
これも、私が本来持っていた力で しょうか。
공지사항 이벤트 헤드헌팅 열렸습니다. 썸머 가디언 슈바르츠 획득 상승률. 슈바르트, 와우. 이 녀석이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 일러스트를 보니까 뽑고 싶네요. <clears throat> 뽑고 싶습니다. 일단은 시스템 공지 파란 불꽃의 마음 파트 2입니다. 와우, 파란 불꽃의 마음 파트 2. 정말 파랗구나. 좋습니다. 신규 스테이지 이벤트가 개방됩니다. 전반부 후반부 나눠서 개방을 하고요. 이성을 소모에 진입합니다. 카니발 옵시디언 페스티벌 티켓을 소모에 진입하고요. 이성을 소모에 진입합니다. 그렇군요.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건 해봐야 알겠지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잘 일단 해보면서 해봐야 알 것 같고요. 이벤트 추천 머신 개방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이벤트 스테이지를 돌아서 이거를 얻으면 이걸로 이제 룰렛을 돌리나 봐요. 뭐 이거 뽑기를 돌려가지고 그다음에 요거 가지고 뽑고 뽑고 또 뽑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자, 파란 불꽃의 마음 특별 한증 이벤트 개방 이렇게 돼 있고요. 한가로운 휴일이 이렇게 열렸습니다. 어우 yes. <clears throat> 그렇군요. 슈바르츠 확률업 클라우쿠스 블루포이즈 수수로 이렇게 있다. 신규로 오퍼레이터가 등장한다. 어허, 여름한 신상 컬렉션 요거 좀 많이 팔리겠네요. 요거 좀 많이 팔릴 것 같다. 자, 이 스킨도 잘 나왔고요. 아주 좋습니다. 시에스타 비치하우스, 비치하우스 하나 마련해야겠다. 이거 많이 남아도는데. <laughs> 많이 남아도는데 테마방 하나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요거 안젤리나, 푸티롭시, 소라, 이스티나, 샤이닝 뽑을 수 있는 헤드헌팅도 열리는데 저는 여기 안젤리나 갖고 있고 샤이닝 갖고 있고요. 거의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뽑지 않고 이번에 좀 육성값 하는 서머 가디언을 좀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번 영상은 대충 이벤트 훑어보고 그다음에 헤드헌팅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10회 뽑기권 하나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게 고민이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 호시구마를 노릴 것인가, 호시구마를 노릴 것인가? 아, 근데 여기는 5성 확정이 빠졌네? 내가 한번 뽑아서 그런가? 5성 확정이 빠졌네요. 여기는 출연 확률 up으로 바뀌었구나. 일반 헤드헌팅으로 바뀐 건가? 여기는 10회 이내 5성 이상 확정 획득이거든요. 아, 1회 한정이라고 써있구나. 여기는 아, 라플란드 호시구마 둘 중에 하나를 노려볼까 해서 이거를 그냥 10장을 여기다 써볼까 했는데 여기다 몰빵을 하는 게 낫겠네요. 그죠? 일단 여기서 뭐뭐 나오는지 한번 보고 싶은데, 여기 뭐뭐 나오는지 보고 싶은데 어디가 나오더라? 이거 어디 눌러야 나오더라 이게? 어디 눌러야 이게 표시가 되지 이거? 더 알아보기? 더 알아보기 버튼이 어디 있죠? 여기. 오케이. 자, 일단은 출연 확률 up 상승, 슈바르츠, 블루포이즌, 클라우쿠스. 클라우쿠스가 뭔지 몰라요. 클라우쿠스가 뭡니까? 스스로하고 클라우쿠스 얘기 좀. 뭐야? 얘는 연속으로 50회 지는 동안 종류 6성% 획득하지 못한 경우 그 다음 차례 6성 5% 들어가면 2% 4% 정도. 아니 뭐 그런 얘기고. 글라우쿠스요? 아무튼 글라우쿠스가 뭡니까? 드론 킬러 서포터다. 서포터. 스스로는 뭡니까? 드론 킬러. 드론 킬러 갖고 싶긴 하다. 이거 그냥 여기다 몰빵 투자해도 되겠는데? 나오지 않을까요? 스스로는 뭡니까? 스스로는? 공격할 때마다 수수료를 받나? <clears throat> 준수한 메딕. 아, 메딕은 그닥 갖고 싶지 않은데 이제 프틸로만 있으면 되는 상황이라 굳이 저거 수수료가 나오는 건 좀. 자, 어쨌든 10회 뽑기 공짜니까 공짜 뽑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로 받은 공짜 뽑기가 아수라 가디언타, 아수라 가디언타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수라 아자다 아자 철철. 어? 무지개가 없습니다. <laughs> 무지개가 없습니다. 이렇게 됐다면 저는 저걸 뽑아야겠네요. 글라우쿠스나? 아니야, 글라우쿠스가 아니고 뭐지? 5성 그거 뭐지? 글라우쿠스 옆에 블루포이즌. 블루포이즌이 나와야만 한다. 저는 불포가 나와야 된다. 저는 이렇게 된 마당에 불포가 나와야 된다. 공짜 뽑기로 불포 뽑으면 개꿀이지? 아수라 블루포이즌.
가야! Blue Poison! 쪽? 5성 두 개인가? 5성 두 개 나왔나? 자, 일단은 안셀.
医師見習いのアンセルです。外科 のアシスタントを
아니, 저거 노란색 두 장이면 5성 두 장 아니에요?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5성 두 장 아닌가? 5성 두 장? 아닌가? <clears throat> 5성 두 개! 가자! Blue Poison!
グラウコス、本日着任しました。
아! 아!
すみません。もう部屋に戻っていいですか？
방으로 꺼져! 제발 다음번 Blue Poison, Blue Poison 가자. Blue Poison 가자. 일단 글라우쿠스, 이거 뭐 신캐입니까 뭡니까? 아무튼 얘고, 드론 킬러. 드론 다 죽었다 이 말이야. 드론은 다 죽었고, 일단은 다음에 제발 Blue Poison. Blue Poison 가자. Blue Poison 가자. Blue Poison 가자. Blue Poison. 5성 Blue Poison.
ライン生命研究室データアナリスト、フィリオプシスです。
아!
ご迷惑でなければ、コマンドラインによる命令を希望します。
아니, 언니가 거기서 왜 나와? 언니가 거기서 왜 나오냐고. 푸틸롭시스. 아, 좋아요? 아, 내가 이거 저기 뭐지? 그거 나이팅게일 뽑고 나서 푸틸로브 좀 버렸거든. 공개 모집에서도 잘 안 뽑거든요, 메딕을. 아, 푸틸 괜찮습니까? 잘 나온 거예요? 아, 그니까 뭔지 무슨 힐러인지는 알아요. 범 힐러인 것도 알고 다 아는데, 저 퍼피모 상위 호환인 것도 알고 다 아는데, 이게 약간 저기 나이팅게일 뽑으면서 살짝 애가 밀렸거든. 아, 재능이 좋다. 아, 좋습니다. 오케이. 아, Blue Poison 뽑으라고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医療オペレーターのススーロです。
수수로. <laughs> 힐러 파티냐?
ドクターは各方面に精通していて、
힐러 파티냐고. 개 같은 거. 아, 여기서 수수로까지 좋습니다.
バニラと申し ます。
신캐들 많이 나오네요.
訓練生として。
힐러는 다 뽑았다. <laughs> 힐러는 다 뽑았다.
すみません。ドクターの執務室はこちら でよろしか。
힐러 파티. 힐러 파 지린다. 힐러 파티가 이렇게 나와주네. 4성 많이 나와줬다.
マトイマル、ロドスに参上だ。
마토이바로 좋고요. 여기서 힐러 졸업.
インダストリー、傭兵をやってい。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힐러요.
私はフェン、ギャリ使いです。
아, 그래도 공짜 뽑기로 글라우쿠스하고 그 다음에 푸틸로 뽑았으면 뭐 양반이다.
新米チームの隊長もしています。
나쁘지 않다.
すみませ ん。
4성도 많이 나오네요.
ドクターの執務室はこちらでよろしか。
힐러 졸업했다. 와, 힐러 졸업시야. 오호, 글라우쿠스 푸틸로 아! 일단 먹어놓고 맛있게 먹어주고요. 좋고요. 자, 여기다가 투자할 가치가 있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중요하냐? 이게 과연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느냐? Blue Poison을 먹기 위해서 이걸 더 할 필요가 있느냐? 이게 지금 고민입니다. 일단은 일단 여기 가서 일단 정리 좀 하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더 뽑을 필요가 있느냐? 푸틸로 먹었고, 푸틸롭시스 먹었죠? 푸틸로 먹었고, 그 다음에 뭐 요런 애들, 자 이거 하고, 아니 뭐 그리고 그렇지, 뭐 드론 킬러 서포터면 이걸 더 뽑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인정? 인정. 수수료도 먹었고, 수수료 먹었고, 뭐 끝났어? 네, 여기 구매센터 가서 증명서 가! 증명서 공짜로 딱 먹어주면 아주 깔끔하다. 잠깐만, 이거를 그럼 레어도로 좀 봅시다. 레어도로 봐서 글라우쿠스 한번 볼까요? 글라우쿠스 요 녀석 더군다나 드론 킬러 서포터가 나왔기 때문에 적에게 마법 데미지, 공격 시 적에게 정지 효과를 준다. 요걸 또 먹었기 때문에 굳이 블루 포이즌을 먹을 필요가 있느냐? 아니, 그러니까 블루 포이즌을 먹으면 좋은데 블루 포이즌을 먹으려고 또 돌릴 필요가 있느냐 이거지. 제가 무과금인데 무과금에서 굳이 그래서 굳이 이거를 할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 재능에서 드론 우선 나와요? 그러면 굳이 블루 포이즌 먹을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 메테오도 있고, 어쨌든 꾸역꾸역 쓰고 있는 메테오도 있고, 그죠? 여기 메테오도 지금 요 정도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엑시아 있고, 안젤리나 있고, 그죠? 굳이 블루 포이즌 뽑을 필요 없죠. 블루 포이즌을 누가 그렇게 간절히 뽑으라고 애원을 <laughs> 누군가가 나에게 간절히 블루 포이즌을 뽑으라고, 블루 포이즌 가시라고 막 얘기하셨는데 블루 포이즌 먹고 싶긴 합니다만, 블루 포이즌이 이게 그거죠? 어쨌든 블루 포이즌이 그거 아닙니까? 공중적 때려잡는 거? 뭐 때문에 블루 포이즌을 뽑으라는지 설명을 해주실 분 혹시 계신가요? 제가 잘 몰라서 그래요. 이거는 잡몹을 잘 잡는다. 아, 잡몹을 잘 잡는다. 아, 그런 의미로다가 그러면 뭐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이미 엑시아를 갖고 있고, 그다음에 글라우쿠스도 신캐 먹었고, 그다음에 그러면 이거 가치가 필요해요.
あ れ、赤 い影が一瞬見えた気がする。ごきげんよう、ドクター。
이거 가디언을 꼭 뽑아야 됩니까? 아, 마딜, 물딜, 범위 딜러라서, 아, 여러 가지로 좋구나. 아, 여러 가지로 좋은, 다방면에 필요한 녀석이라 뽑으라고 하신 거구나. 물딜 이프다. 아, 물딜 이프다. 그래요. 구매 세트 한번 가볼까요? 증명서로 뭘 살 수 있나? 아, 아직도 나이팅게일 이거 그럼 뭐 열려요, 이런 거? 그 무과금이라서 그냥 슈바르츠는 포기하는 게 낫겠네요. 그 물딜 이프면은 제가 이프도 잘 안 쓰기 때문에.
아, 소라랑 샤이닝이 나와요? 역겹네요. 당분간은 또, 아, 존버 타야겠네요. 당분간은 존버 타는 걸로, 존버를 타주도록 합시다. 아, 이렇게 해서 어쨌든 공짜 티켓으로 이 정도 먹었으면 양반이다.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부터 이제 이벤트 스테이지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존버 방주 유바.